어제는 저희 번갈아 가면서 토했거든요. <laughs>
유라의 치부책.
아니 무슨 <laughs> 자체적으로 헛구역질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애가 갑자기 밥 먹다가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올챙이 먹고 토하는 무슨 그런 어떤 사람, 뭐지 그거? 아마존에서 살아남는 뭐 그런 밀림에서 살아남는 사람이 어 올챙이 먹고 토하는 <laughs> 영상 보면서 헛구역질하고 토하고.
어, 맞아. 존나 멋있는. 야, 내가 언제?
A few moments later.
아, 고생한 진성군을 위해서 한톡 쏘기 위해서 한식해 왔어요.
Hi hi.
삼겹살을 시켰어요. 갑자기 신난 오연서 양과 파파야라고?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킹.
무시 무시. 잘 먹겠습니다.
Twelve seconds later.
저러고 죽었어. <laughs>
<laughs> 선체로 죽었어.
아니 근데 왜 버티는 거야 저럴 거면.
몰라.
지금 로컬 카페 왔음. 브이알 몇 분에 얼마?
십 분에 천 원.
십 분에 천 원.
팔백 원, 팔백 원.
십 분에 팔백 원. 브이알 십 분에 팔백 원인데 <laughs> 어떤 브이알 할지 모르겠어.
In V R.
You click uh, click OK.
지금 린다 속이기. <laughs>
Uh, okay with the point finger.
아, 오케이.
린다 가자. 발끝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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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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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정해봐.
<laughs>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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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자세 왜 이래?
어머, 어머, 어머. 어이구야, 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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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니, 절대 앞으로 나가지 않으려는.
Have you finished?
Yeah, finish yeah. Are, are you sure? Yeah, finish yeah.
피니시야.
Okay.
어,
야, 개어지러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여행 끝나가고 있어.
네, 유라와의 여행은 이렇게 끝이 나고요. 여러분들 이제 유라 여행 영상 없으니까요. <laughs> 제 채널로 오시면 네, 재밌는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노잼, 노잼.
<laughs> 정말.
쌈노잼. 무지성은 여기까지다. 무지성의 여행기답게 첫 여행 실패! 또 강아지 한 마리가 또 따라오는 것이야. 매번 나는 개와 함께하고 있지.
왈, 왈. 이게 난 아니지?
어쩌면 <laughs> 맞을지도. 앞으로 가.
지금 나는 마지막 선물을 사려고 스미냑이랑 어, 어떻게 해야 돼? 레기안 사이에 있는 street에 왔어. 여기 빈땅마켓 와가지고 뭐 살려고 했는데 딱히 뭐 없음, 빈땅마켓에. 아, 더워 죽겠네. 배 아파. 이게 발리벨리인가 모식인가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발리벨리면은 걷지도 못한다는데 난 지금 걷고 있잖아. 근데 또 모르지. 생각보다 또 내가 너무 무뎌가지고 아픈 건데도 그냥 걷는 거지. 다행히 오늘은 토는 안 하는데. 이것도 약 먹어서 안 하는 건지 모르겠네. 짜증나.
Two thousand years later.
What do you mean?
윌라가 데려다 준대.
What you mean? Tomorrow is Galungan.
Tomorrow Gonna Yeah, gonna go to
Ah, you're not free then, right?
차로 데려다 준대.
When you come back to the Denpasar?
린다도 버스를 못 잡아서 나를 마중 나가게 됐어.
After tomorrow?
maybe evening, maybe around five.
안녕.
Around five. Make sure you finish your work by.
진성이랑 윌라.
Huh?
<coughs> 내렸음, 내렸음.
네?
어.
내가 들어줄게, 저기까지.
어, 에스코트, 에스코트,
오, 젠틀맨. <laughs> Bagus.
그, 그, 빠져.
Bagus. See ya.
Come here.
아, 유라가 갑니다.
데려다 줬어. 공항 도착, 무사 도착. 진성군.
Stop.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가 보시는 것이에요.
체크인 카운터 모르지?
어, 전혀 모르죠? <laughs>
좋아, good, good.
Bagus. 가방을 저기 안에서 맡기는 거야?
저기, 저기 through하고 through하고 체크인을 저기서 해. 그러니까 여기가 반대야.
어디서?
짐 검사를 하고 체크인을 때려.
여긴 반대야?
체크인 카운터가 안에 있어.
아, 다르네.
근데 잠깐만, 이거 체크해야 되잖아. 저기 저기 가서 누나 어 저기 게이트를 보고 가야 돼.
게이트 쓰리라고. 게이트 한번 확인해 볼게.
아, 확인.
게임하듯이 아팠어. 오, 야, 너 올해 잘 되겠다.
여행자 보험 다시
근데 나는 연말 연초에 항상 아파.
어, 야, 저기 하나 있다. 아시아나.
대한항공이라니까.
대하나.
대한항공 딱 있네. 케이 육삼구?
B, B, 육, 육, B.
한 시 오 분짜리 맞아. 비 식스, 비 십이네. 비 식스부터 비 십이. 여기는 먼저 들어가가지고 한다고?
여기는 짐 먼저 through하고 체크인을 해.
뭐 세비 가는 게 맞나? 왜 그러지?
응?
왜, 왜 그러지?
여기 그 옛날에 폭탄 테러가 크게 났으니까
<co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검사가 좀 그렇구나.
어, 그리고 여기서 라이터를 다 빼서 미리 하나도 못 가져가 여기서부터.
아, 아.
원래 다른 나라 하나는 되는데 발리는 제로야.
존나 빡세네. 가볼게요.
아니, 사진으로 찍어줘.
사진! 이렇게 하면 사진 되지. <laughs> 그거 아니야, 원래 이거 아니야.
짠!
대충 살자.
보이세요? 아니, 이렇게 찍어야지, 유라.
대충 살자.
하나, 하나, 둘, 셋. 아!
<laughs> 뭐 개 행복해 보인다.
대충 살자.
아니 한국말이 존나 웃긴데 비상하고 빈다.
대충 살자. 대충 살자.
우와.
기장하고 들자.
나 한국 간다.
근데 보통 여행지에서 가는 걸 싫어하는데 좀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간다는, 잘 가라는. <laughs> 안녕, 가라고 다시 가. 왜 또 다시 돌아와.
Twelve seconds later.
개피곤해. 지금 대한항공 직항을 예약해가지고 바로 모바일 체크인 때렸으니까 짐 맡기려고요. 갈 때는 짐을 맡기려고. 린다 짐이랑 여러 가지를 많이 싸가지고 칠 킬로그램 무조건 넘을 것 같아. 가보자고. 빨리 가고 싶다. 배 아파. 어, 십이 킬로그램네. Thank you. Have a good day. 끝났어. 어, 이제 저쪽으로 가볼게요. Thank you. 발리 duty free가 있네. 나 같은 애들은 그냥 못 지나치지 또. 충분히 쇼핑을 했지만 아직 멀었다고. 혹시 모르잖아. 더 살 게 있을지. 한번 보자. 젤짝 맞을. 나 여기 오니까 생각났어. 아, 초콜릿을 놓고 왔네. 예상이 집에다 초콜릿을 놓고 왔네. 개빡친다. 아빠 주려고 샀던 초콜릿을 놓고 와버린 것이야. 미쳐버려, 미쳐버려. 아, 짜증나. 왜 놓고 왔을까? 이럴 거면 왜 샀을까? 진성아, 맛있게 먹으려. 더럽게 덥네. 어떡하면 좋아. 진짜 미쳐버려. 무사히 입국 심사하고 짐 기다려. 그 비행기 안에서 건조하고 고도가 높고 이러니까 몸 상태가 급격히 안 좋아졌다. 나 이제 나가요. 짐이 십삼 킬로그램가 됐어. 칠 킬로그램였는데. 아, 나 지금 더워. 어, 땀이 엄청나. 어디? 엄마 어디? 짱 시원함. 하나도 안 춥고 시원한데? 내가 지금 확실히 이상한 건가, 몸이? 여기 와서 목소리도 나가고 슬슬 긴장이 풀리니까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바로 병원으로 가봅니다.
의사 선생님!
네?
딸기야 주세요, 딸기야.
싫어요. 호박약 줄 거예요.
이거 뭔데 왜 이렇게 아프지? 왜 이렇게 맞고 나서 아프지? 나 확.
간호사쌤이 그냥 해주시는 말씀이거나 나 무통 신유라니까 안 아플 줄 알았는데 <laughs> 뭐야 이 느낌? 겁나 짜릿하다. <laughs> 따가워. 이거 뭐지? 따가워. 따갑다? 아유 뭐. 아 맛있네 군대. 디지랜드 약 처방받고 집 가서 라볶이 먹을 거야.
Tomorrow.
검사를 또 해보려고. 지금 우리 집에 동생이랑 엄마랑 아빠가 다 있는데 아무래도 엄마 아빠는 나이가 위험한 나이기도 하고 내 동생은 또 일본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오면 안 되니까. 이걸로 이걸 또 쑤셔. <coughs> 아, 이거 한쪽 쑤실 때마다 추울 것 같은데. 요렇게 또, 또 아니면은 이건 진짜 아닌 거지. 한 네다섯 번 한 것 같아. 지금 몇 번이냐? 다섯 번 넘게 한 것 같아. 네? 진짜 레알 이거 봐. <laughs>
Day two.
아, 죽음 후 다시 살아난 또 주사 맞기. 두 번째 병원. 위장이 뒤집어졌고요. <laughs> 발리벨리 맞는 것 같습니다. 나 지금 갈비뼈가 너무 아픈데 밥 먹고 두세 시간 뒤에 계속 이렇게 아프면 검사를 해보자. 잠깐 괜찮아진 이 시점에 우리의 동친 이낙지를 만나서 선물 증정식과 함께 비웃음을 좀 당해보도록 할게요. 하!
Day three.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갈비뼈가, 갈비뼈 쪽이 너무 아픈데 초음파랑 엑스레이 찍으래.
A few moments later.
장은 확실한 장염으로 판명이 나버렸어. 극심한 장염을 앓고 있었던 거야, 내가. 알고 봤더니. 근데 주말 동안 진짜 어? 이거는 이거는 여기 아니고선 설명할 길이 없는데 약간 잣됐다 싶은 느낌이 들었는데 잣된 게 맞았었고, 아, 내가 첫 번째 여행에서 너무 뭐 안, 안일했던 것이지. 내가 너무 몰랐던 것이야, 내 스스로를. 내가 엄청 예민하고 초사이어맨이라는 걸 알았었으면은 이러지 않게 안 했을 수도 있어. 그리고 짱구라는 곳이 그랬다는 걸 누가 알았겠어. 그치? 짱구 그랬는지 누가 알았겠냐고. 나도 몰라도.
Three days later.